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연속적으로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과연 강세를 보일까요? 최근에 시장은요, 이 순환매가 정말로 빨라서 좀 빠르게 빠르게 정말 스피드하게 시장을 파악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베셀 종목 좀 가지고 나왔어요. 여러분 오늘 장 마감 일단 했죠. 전일 대비했을 때 팔 점 팔공 퍼센트 윗꼬리 달아주면서 장 마감을 했는데, 그동안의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에서부터 쭉 빠지는 이렇게 하방 흐름으로 내려오는 분위기였어요. 그러다가 잠시 길게 횡보하는가 싶더니 십이월 칠일 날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오름세를 보였단 말이죠. 반등하면서 올라가는가 싶더니 잠시 주춤, 바로 또 오늘 상승. 자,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지금 이 베셀이라는 종목이요, 롤러코스터를 탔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 디스플레이 제조를 주로 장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특히 뭐 엘시디라든지 여기 또 오엘이디, 터치 패널용, 인라인 시스템, 뭐 이런 각종 장비를 생산하고 있는데, 뭐 한마디 말씀드리면 그냥 디스플레이 제조를 장비를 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떨어지고 나서 바로 하루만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했잖아요. 몇 퍼센트요? 팔 점 팔공 퍼센트 정도. 그러면 지금 이천 원 선 돌파를 하면 이천이백 원까지 올라갔죠. 이천이백이십오 원. 자, 일단은 장기 바닥권 안에서부터 벗어났다는 거, 그리고 상승 랠리를 타고 있다. 근데 이러다가 여러분 순식간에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주가는 항상 그렇거든요. 주, 일단은 아무래도 어떤 이슈가 아니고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수는 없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 특히나 이 주주우선 공모의 구주주, 이 청약의 최대 주주가 배정된 주식수 백 퍼센트 납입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에 힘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지금 풀이가 되고 있죠. 최대 주주가 누구예요, 여러분? 더 이 엔 엠, 더 이엔엠. 자, 자, 백육십구만 주, 백육십구만 주에 해당하는 청약 증거금을 납입 완료했어요. 백 퍼센트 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뭐 이 종목이 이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도 있었고, 우여곡절 끝에 주주 배정 유상증자, 그리고 국내 기관 자금 매수세 등등의, 그러니까 최근에 베셀의 주가 반등이 여러분 뭐예요? 최근에 진행 중인 유상증자와 굉장히 연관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어떤 분이 질문 주시기를요, 이런 질문 주셨습니다. 오늘 매도를 했는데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시면서, 오늘 매도하면 구주주 유상증자 받은 게 취소, 캔슬 되는가요? 라는 거죠. 그러면 유상증자 입고되면 천육십오 원에 입고되는 건가요? 등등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어요. 이게 초반에 나왔던, 나왔던 질문이었거든요. 장 시작한 얼마 안 지나서. 여러분, 유상증자분 일월 이일날 상장이 되면 유증분에 대한 두 배 무상은 바로 일월 십일날 내년 예, 상장되죠. 오늘 판 것에 대한 무증만 없어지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이제 시총도 이 종목 삼백억대에 불과하고요. 그럼 앞으로 최소 얼마까지 간다? 네, 오백까지는 갑니다. 오백억.
여러분, 기회는 자주 오진 않지만 잡는 자에게 반드시 찾아오게 돼 있어요. 기다리는 자에게 조급하실 필요는 없겠죠. 또 최근에 흐름 자체가요, 지금 상승 흐름을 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이 자리에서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가져가 볼까요? 다시 한번 믿고 추매를 해볼지 고민되시죠? 특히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여기서부터 그냥 매도하고 나가잖아. 그 순간 그 찰나에 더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차트를 움직이고 내려가고 이렇게 하는 게 모두가 다 세력들의 숨은 의도입니다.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예요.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나올 이 호재건. 이 호재 때문에 결국 주가의 흐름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반영 안 됐기 때문에. 여전히 나는 그래서 이 종목, 베셀이라는 종목을 고점에서도 물려 있거나 아니면 홀딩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 제가 앞으로 얼마에 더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어느 순간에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각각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직접 이 정보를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팔 퍼센트 이상 오른 자리 있죠. 여기요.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요즘, 요즘은 시장과는 무관하게 이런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 주가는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평소에 좀 정보가 좀 약하시거나 나는 기회를 놓치거나 타이밍 맞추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자, 베셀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이 번호로 그냥 베셀이라고 종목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정보는 바로 갈 거고, 특히 여러분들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다 상황이 다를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거기에 맞는 적절한 피드백도 가능하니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호로 베셀이라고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베셀 돌아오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주우선 공모 최대 주주가 백 퍼센트 납입했다라는 거가 전해지면서 바로 상한가로 직행을 했는데요. 주주우선 공모의 주 구주주죠. 청약에 대해 최대 주주가 배정된 주식수의 백 퍼센트를 완전히 납입했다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에 더이엔엠 약 백육십육만 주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주주우선 공모 자금을 활용을 해서 이 베셀이 앞으로는 내년에는 올해보다도 훨씬 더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수립을 하고요. 특히나 자회사 관계사와의 성과를 발판 삼아 재도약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죠. 이미 베셀은 여러분 이것뿐만 아니라 관계사인 베셀 에어로스페이스의 역량으로 도심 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 관련주를 엮여 있습니다.
그럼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무엇인가 하나라도 기대감이 있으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왜요? 주가는 이슈나 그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 즉 모멘텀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도 여러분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뭐 이런 재료는 계속적으로 앞으로 나와줄 거고요. 충분히 주가에 반영된다는 거 판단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뭐다? 그렇죠. 기대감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요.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사실상 주가가 오르더라도 항상 불안하긴 하죠. 다시 한번 차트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비록 이렇게 팔 퍼센트 이상이나 오른 자리 마감했잖아요. 당장 내일의 주가 흐름 가운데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반대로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특히 앞으로 나올 게 호재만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흔들릴 수도 있어요. 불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느 순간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유지할지 모르다 보니까 당연히 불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보가 필요한 건데요. 미리미리 문자를 주시게 되면 제가 한 분 한 분 맞춰서 피드백을 해드린다 말씀드렸고, 특히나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가져갈지는 방법이겠죠. 이 대응입니다. 예상 시나리오까지도 말씀드리는데, 특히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앞으로 세력들이 또 개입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지금 자리가 그래요. 물론 주가라는 게 항상 일자로 간 주식은 없습니다. 등락을 반복하는데 많은 분들이 떨어질 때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버티지 못하고. 근데 중요한 건 뭐다? 한번 추세를 잡은 종목들은 더 크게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희일비하실 게 결코 아니라 좀 더 신중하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뭐가 있어요? 단순한 차트 아니면 그냥 뉴스 기사가 전부예요. 특히 여러분 말씀드린 게 뭐예요? 단순히 그냥 불안해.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얘는 이런 정보를 타고 더 크게 올라오는 경우가 정말 많다니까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에는요. 이게 단기성 재료가 아니에요, 여러분. 끝나는 소멸된 재료가 아니다 보니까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는 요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이 종목, 이 베셀이라는 종목과 주가를 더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있게 있느냐 없느냐, 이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베셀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빠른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시도록 도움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은 결과가 나와니 맞는 거니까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를 통해서 여러분 수익도 좀 많이 많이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약속한 대로 또 십이월 달 여러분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십이월을 좀 맞이해서요. 이공이삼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십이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에이아이 이차 전지, 그러니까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십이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사월 삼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삼만 육천육백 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렇죠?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이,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이라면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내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정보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이공이삼 십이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십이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놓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로 텔레라고 여러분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텔레그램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오구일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